안녕하세요 여러분, 레니아입니다. 오늘 이십오 점 영 점 삼 정규전 패치가 되었기 때문에 오늘 패치노트 읽는 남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 유튜브 관련 이야기를 잠깐만 짧게 하고 갈게요. 어, 제가 요즘에 트라이애슬론, 블리자드 트라이애슬론 참가 중이라서 전장, 오버워치, 스타크래프트 원을 좀 연습하느라 정규전 영상이 지금 유튜브에 안 올라오고 있긴 한데 트라이애슬론이 끝나면 다시 올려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어, 지금은 올라가고 있지 않다. 하지만 또 여러분들, 제가 사전체험 GOAT 아니겠습니까? 사실상 사전체험 때 모든 걸 다 했어요. 사전체험 때 어, 죽기, 량군, 드루이드를 한 남자 레니아워 the GOAT. 이미 영상을 사전체험 때 어, 정규전에서 쓰이는 티어 덱을 이미 다 해놨기 때문에 어, 사전체험 영상 어, 많이 사랑 부탁드리고요. 일단은 잡소리는 그만하고 빨리 패치노트를 보도록 하죠. 먼저 개발자 의견이 먼저 위에 있습니다. 그럼 읽어봐야겠죠. 카드 업데이트, 개발자 의견. 이번 밸런스 변경 일정은 확장팩 출시 직후 수정해야 할 사항이 생길 때를 대비하여 미리 기획해두었던 것입니다. 충격 분출 용매가 바로 그런 수정이 필요한 카드로 저희 개발팀이 의도한 것보다 훨씬 손쉽고 빠르게 게임을 끝내는 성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다네요. 대영주 데나트리우스는 저희가 예전부터 지켜본 카드이지만 우선 신규 확장팩에서 어느 정도 성능을 발휘하고 있는지 지켜보고 싶었습니다. 음, 그렇다네요. 주시하고 있었다. 그리고 이틀 동안 데이터를 수집한 결과 여전히 인기 주력 카드로 기용되고 있었으며 초기 메타 발전의, 발전의 방향을 뒤트는 점이 확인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월드 챔피언십 전에 해결하려고 합니다. 어, 프로 단계에 영향을 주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좀 있네요. 그렇다면 월드 챔피언십 언급을 안 하겠죠. 그죠? 이번 밸런스 업데이트는 확장팩 출시 직후 가장 두드러지는 카드를 곧장 수정하기 위해 사전에 준비해둔 일정입니다. 오, 그럼 확장팩이 나오기 전에 패치를 했으면 됐을 텐데 정말 유능하네요. 앞으로 메타의 발전 양상을 주시하면서 몇 주 후로 예정된 몇 주 후, 아, 든든합니다. 다음 밸런스 업데이트에 필요한 추가 조정사항은 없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바로 카드 보겠습니다. 첫 번째, 대영주 데나트리우스. 끝없는 주입이 한 번마다 데미지가 일 증가하는 게 아니라 이제 주입이 두 번 될 때마다 피해가 일 증가하도록 어 이제 주입량이 반토막이 났습니다. 두 번째, 충격 분출 용매. 비용이 이에서 삼으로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없어요. 세 번째 없습니다. 자, 일단은 패치에 대한 생각 빠르게 읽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월챔 전에 해결하고 싶었다 라는 언급이 있었죠. 이 말인즉슨 월챔 메타에 영향을 주겠다 라는 의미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페, 이제 해외에 페노 선수가 지금 소신 발언을 했죠. 이번 패치노트 두 장 프로 단계, 내 랭대에서는 전혀 영향이 없는 패치다. 지금 프로 단계에서는 도적이 판치고 있는데 지금 사냥꾼을 너프해서 뭐 하자는 거냐. 지금 현재 하스스톤 메타에 대해서 빠르게 훑고 갈게요. 전 랭크 top, 도적, 프로권 top, 냥꾼, 하위 랭크 top, 약간 요런 느낌으로 진행이 되고 있었어요. 지금 현재 메타에서 드루는 모든 랭크에서 다 셉니다. 상위권에서 세고요. 도적 같은 경우는 프로권에서 굉장히 강력하게 쓰이고 있어요. 아무래도 좀 어려운 덱이다 보니까, 이 어려운 덱이라는 말도 참 프레임 같긴 한데 아무튼 좀 어려운 덱이다 보니까 어, 전설 하위권만 가더라도 덱의 파워를 백 퍼센트 끌어내기 힘든 그런 덱이다 보니 확실히 프로권에서만 좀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냥꾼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이제 하위권에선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전설 천위권으로 끊게 되면 승률이 약간 낮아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현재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양상에서 패치노트, 알레코가 선택한 패치는 드루와 냥꾼이었어요. 그리고 도적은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페노 선수가 한마디 한 거죠. 월챔 전에 해결하고 싶었다. 월챔 메타 영향을 주겠다. 근데 이거 프로권에 영향을 주지 않는 패치인데? 라고 소신 발언을 한 거죠. 이런 말은 하면 안 됐어요. 하지 말던가. 그리고 이미 확장팩이 나오기 전부터 지켜보고 있었고 패치 내용도 확정되어 있었었다 라는 말을 했죠. 그러면 확장팩 나오기 전에 패치를 해서 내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초동 반응이란 게 중요하거든요. 확장팩은. 이 확팩 초동 반응이 중요함. 첫 하루 이틀 와, 너무 재밌어. 이게 분위기 형성에 큰 영향을 줘요. 근데 지금 어떻죠? 죽기, 최상위권, 도적 카운터로서의 의미 말고는 의미 적음. 신직업이 나왔는데 최상위권 도적 카운터로서의 의미 말고는 의미가 거의 없어요. 그리고 드루, 냥꾼, 일반 유저들의 의욕을 꺾이게 함. 도적, 프로권 유저들이 에휴 지랄 또 한다 라고 <laughs> 생각하게 함. 그냥 이 세 개가 너무 적폐라서 그냥 의욕이 안 들게 해. 그럴 거면 패치노트를 주시만 하지 마시고 좀 미리 패치를 해서 내달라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전 같은 경우에는 확팩 며칠 전에 사전 패치를 하잖아요. 클라에 어, 카드도 추가하고 이때 원래 벨패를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가끔 그런 말을 했죠. 확팩 출시 이전 며칠만 즐길 수 있는 메타라는 말을 저희들이 했었는데, 이번에는 사전 패치 때 밸런스 패치를 하지 않고 막상 나오고 이틀이 지나서 패치를 했단 말이죠. 이건 늑장 대응이라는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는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전 패치 때 이미 확정된 패치 내용을 적용했을 수도 있었는데 우물쭈물했다. 아, 여기 일 번에다가 더 덧붙이겠습니다. 하지만 프로권 영향은 적을 예정. 이 두 가지가 이번 패치에서 굉장히 많은 불만을 일으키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현재 커뮤니티 반응도 패치를 했는데 여론이 안 좋아지는 거는 정말 오랜만이라고 생각해요. 패치 방향성이 솔직히 말해서 별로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도적에 대한 패치가 무조건 있을 거라 생각했고 드루도 더 세게 너프를 먹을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크라니시 선수가 며칠 전에 방송에서 그런 말을 했어요. 사냥꾼 지금 꽤 센 건 맞지만 그렇게 뭐 엄청 압도적인 덱은 아니고 근데 나는 사냥꾼이 먼저 너프 먹을 거라 생각한다 라는 크라니시 선수의 예측이 있었거든요. 그냥 백 퍼센트 그대로 됐어. 그냥 <laughs> 사냥꾼이 센 거 맞고 재밌다. 근데 하지만 드루 도적급은 아니다. 근데 나는 사냥꾼이 너프 제일 먼저 될 거라 생각했는데 그렇게 돼버렸어. 그냥 이게 당연한 거야. 당연한 수순처럼 이렇게 돼버렸고, 드루이드 너프도 레니어님 된 거 아닌가요? 데나트리우스 너프가 됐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지금 현재 드루이드, 제가 그동안 엄청나게 밀었던 궁극의 드루이드, 하다못해 지금 은퇴한 해설자, 현역 해설자도 예견한 궁극의 드루이드, 도대체 왜 개발자들은 예견하지 못했죠? 그리고 데나트리우스를 너프한다 그래서 드루이드의 파워가 물론 줄어들겠지만 지금 현재 드루이드는 데나트리우스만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게 확장팩 이전이었으면 데나트리우스 너프가 엄청 컸겠지만 확장팩 출시 이후에는 이제 그 아스탈로르 one turn kill도 가능하기 때문에 충분히 극복이 가능하다는 거거든요. 그 점에서 많이 아쉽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페노 선수뿐만 아니라 해외 이제 유명 게이머 선수들이죠. 뭐 랭귀지 해커 선수라든지 아니면 미티 선수라든지 많은 선수들이 도적의 너프가 없는 것에 대해서 이제 본인의 유튜브에 영상을 올린다든지 아니면 이제 본인의 트위터로 이야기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고 있는데, 왜 도적은 안 건드린 건지 모르겠어요. 그냥 일 년 내내 올해 이천이십이 년은 도적의 해로 정해놓은 것인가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게 도적이라는 덱은, 도적은 숙련도가 필요한 덱이라서 보통 승률이 끌어올려지는데 며칠 걸림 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하지만 확팩 출시 직후부터 상위권 폐악질 시작. 여기서 덱 파워는 더 세질 여지가 있어요. 도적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저는 좀 많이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패치에서 제가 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는 드루는 더 너프를 했어야 됐고, 제가 볼 때 가장 근본적으로 거프나 불안 같은 친구들을 너프했었어야 돼요. 그리고 플러스 도적도 너프를 했어야 돼요. 이 두 가지가 됐어야 되는데 이게 되지 않는 거는 일 번을 지금 불적불을 해버린 거죠. 불적불. 프로권 영향 없는 패치. 그래놓고 프로권 대회가 있기 전에 패치하고 싶었다? 불적불을 해버린. 그리고 드루 너프. 드루 너프는 팔 개월을 지켜봤어. 이천이십이 년 십이 개월 동안 세 확팩에 걸쳐서 드루 도적 일 tier를 벗어난 적이 없음. 그냥 가도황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 현재 올해 이천이십이 년은 세 개 확장팩에 걸쳐서 이 두 직업은 일 tier를 벗어난 적이 없는데 너무 늑장 대응한다는 거예요. 왜 근본적으로 거프랑 불안을 건드리지 않는지 솔직히 이해가 되지 않아요. 데나트리우스 nerf를 아까도 말했지만 지난 확장팩에 했으면 인정인데 이번 확장팩에 윈플랜을 두 개 더 던져준 다음에 그 다음에 패치를 한다? 그럼 눈 가리고 아웅하는 거나 다름이 없어요. 물론 영향 있겠죠. 레니아워님 영향 있겠죠 라고 하는데 인정해요. 제가 예전에 던그래스프 영능 nerf했을 때도 인정했잖아요. 영향은 있을 겁니다. 단지 덱이 죽진 않을 거예요. 그때 당시에 영능법사도 던그래스프 영능 nerf됐다고 해서 덱이 죽진 않았잖아요. 시즌 챔피언십까지 계속 꾸준히 쓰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왜 계속해서 덱을 흔드는 패치를 하지 않는지 모르겠어요. 항상 비셔스가 그런 말을 해요. 약간 비셔스에 대한 너무 까는 걸 수도 있어서 조심스럽긴 한데 비셔스가 지난 확장팩인 나스리아 말에 이런 말을 했어요. 지금 meta 너무 좋다. Keep it up 이대로만 가자 라는 말을 했었거든요. 저는 이걸 보고 어처구니가 없었어요. 밸런스가 맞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밸런스는 좀 박살나 있어도 돼. 그래, 박살나 있어도 돼. 이거 폭탄 발언일 수 있는데 밸런스는 박살나 있어도 돼요. 단지 새로운 덱으로 박살나 있으면 불만이 적어요. 일 년 내내 보는 드루랑 도적이 박살내고 있는 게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신직업인 죽기가 밸런스를 박살내고 있거나 아니면 지금까지 죽어있었던 주술사가 신카드를 받아서 밸런스를 박살내고 있으면 유저들은 한 달 정도는 재밌게 즐겨요. 물론 한 달 이후에 다시 늑장 대응하고 패치를 늦게 하면 그때부터 불만이 나오겠지만 계속해서 메타를 섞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올해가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거는 가도황 덱이 아직도 남아요. 이게 어처구니가 없는 거거든요. 이게 어처구니가 없는 거예요. 밸런스를 잘 맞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신deck을 하고 싶은 거예요, 유저들은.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제발 이 미라클 도적이랑 램프 드루는 좀 덜 봤으면 좋겠어요. 이게 일 년 내내 이 두 덱을 해설하고 있는 것도 지치거든요, 해설자 입장에서. 그렇기 때문에 좀 어처구니 없는 내용이 아닌가. 그리고 비셔스가 이번 패치에 대해서 한마디를 더 했는데 용매 냥꾼은 초기 버전은 별로였던 게 맞는데 우리가 주시 중인 신버전은 강력할 여지가 있었다. 그렇기에 좋은 패치라 생각. 라는 멘트를 했는데 이거 대중화되고 패치하면 안 되나? 요거 이 이 그 여러분들이 자랑하는 이 신버전 이거 그 대중화되고 패치하면 안 되나요? 왜 냥꾼은 맨날 이 냥꾼 왜 맨날 패, 패치 직후 강할 것 같음 도르. 다음 패치 노트가 될 것 같음 도르. 신규 덱이 연구될 것 같음 도르로 너프가 되죠. 왜 도대체? 이 새끼는? 그 와중에 드루이드 거프 일, 거프 지금 현재 출시 십이 개월 지났는데 지금 거프 뒤진 적이 없고, 그리고 도적, 도적은 씨 그냥 그림자 밟기랑 마음가짐 출시된 지 지금 구 년이 지났는데 뒤지질 않았어요. 그냥 내가 볼 때 다른 직업이었잖아? 야생 갔어. 내가 볼 때 드루이드의 정신자극이나 드루이드의 급속성장, 도적의 그림자 밟기, 도적의 마음가짐 같은 카드들은 다른 직업이었으면, 주술사나 사제 같은 직업이었으면 이거 다 야생 갔어요. 내가 볼 때는 그냥 어처구니가 없어. 물론 양꾼 셌던 거 맞아요. 레니어님 양꾼 그래도 셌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패치노트에 대해서 그렇게 뭐라고 하진 않을게요. 양꾼 셌던 건 맞는데, 근데 어처구니가 없어. 도적은 왜 피해가냐는 거지. 그러니까 약간 징징대는 걸로 여러분들이 들릴 수도 있어. 아, 나만 떠든 거 아닌데 선생님 옆에 애도 떠들었어요 라고 하는 것처럼 들릴 수 있는데, 저 옆에 애는 일 교시부터 떠들었다고. <laughs> 저 옆에 애는 일 교시부터 떠들었다고. 일 교시부터. 게임을 개 작살, 교실을 개 작살을 내고 있는데 선생님이 안 온네. 그러면은 학생들 입장에서 쟤는 뭐 씨 촌지라도 먹였나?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어요? 어처구니가 없잖아. 저 이름 명찰에 김도적, 이드루, 이 두 명은 그냥 일 교시부터 떠드는데 혼을 안 내잖아, 선생들이. 이게 어처구니가 없는 거란 말이에요. 이 데나트리우스 너프로는 충분하진 않다, 드루는. 그리고 도적은 패치노트가 없는 게 그냥 어처구니가 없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신직업 죽기 좀 더 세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제 생각은 그래요. 저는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나름 아직 무슨 프로티를 못 벗어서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저는 밸런스는 완벽하고 황벨인 게 좋다고 생각했는데 유저들은 동의하지 않는다는 거를 올해 깨달았어요. 유저들은 밸런스가 좀 무너져 있어도 새로운 거를 더 좋아해요. 신덱이 나오고 새로운 걸 연구하고, 사기덱이라도 그 사기덱을 내가 한번 플레이해보고 신선하다 느끼고, 예전에 토르톨란 마법사 같은 거, 그런 것들을 내가 아 이거 이 덱 재밌네, 그동안 하스스톤에 없던 거네 라는 거를 느끼는 게 중요한 건데, 현재 이천이십이 년 하스스톤은 그런 점에서 너무 처참히 실패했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패치노트 읽는 남자 오늘 너무 쓴소리가 긴 것 같은데, 이번에도 제 생각보다 알레코의 생각이 옳았다, 레니아워 틀렸네 라는 반응이 나오길 바라면서 제발 제 생각보다 메타 영향이 크길 바라겠습니다. 제 생각보다 메타 영향이 크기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레니아워였습니다. 감사합니다.